We're gonna keep it low key, keep it softly spoken, with no strings.
와, 커다란 커다란 사과가 떼굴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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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떨어졌어요. 사과가 쿵 떨어졌어요. 쿵 떨어졌어요. 쿵 떨어졌더니 헉, 어떡하지? 밑에 두더지가 살고 있었네. 두더지가 올라오려다가 아, 사과에 막혔어. 못 나오고 있어요. 어떡하지? 아, 여기서 삭삭삭 삭삭삭 삭삭삭삭삭삭 아, 싱싱해 하면서 두더지가 사과를 다 먹으면서 길을 내고 올라왔네요. 따끔 하고 밖을 내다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또 누가 하죠? 와, 나라. The ants go marching one by one, hurrah, hurrah. The ants go marching one by one, hurrah, hurrah. 얘는 누구예요? 개미, 개미 뜨거워서 야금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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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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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금. Ants go marching one by one, hurrah, hurrah. Ants go marching one by one, hurrah, hurrah. 맛있게 야금야금 야금야금 다 먹어버렸네요. 맛있어. 그다음에 나루 잘하는 아, 달콤해. 누가 하는 얘기예요? 나라 여기 물꿀벌들이 윙윙윙윙윙윙 와서 달콤한 사과를 먹고 갔어요. 아, 달콤해. 그리고 아싸 노랑나비, 나비가 훨훨, 나비가 훨훨, 나비가 훨훨 훨훨 날아요. 날아와서 사과 위에 뿅 앉았네요. 나비도 달콤한 사과를 좋아해요. 그리고 애벌레가 뽀로록 뽀로록 귀여워서 아, 달콤한 사과를 빨아먹고 있네요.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아, 맛 좋다. 누구지? 꿀꿀꿀꿀 꿀꿀꿀꿀꿀 돼지예요. 아, 맛 좋다. 꿀꿀꿀꿀 맛 좋다. 또 누구지? 그리고 또 깡총 깡총 도끼가 나타나서 맛있는 사과를 먹었네요. 그리고 또 산골짜기 다람쥐, 아기 다람쥐, 도토리 점심 가지고 소풍을 간다. 와, 도토리가, 아니 <laughs> 도토리만 먹는 줄 알았던 다람쥐가 사과도 먹네요. 냠냠냠냠, 맛 좋다. 아삭아삭아삭 아삭아삭. 아, 좋은데? 누가 하는 말이에요? 너구리랑 여우, 여우가 와서 맛있게 사과를 먹고 있어요. 다 먹은 동물들은 옆에서 기다리세요. 우적 우적 우적. 무슨 소리지? 어머, 기다란 악어가 나타나서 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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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밑에를 다 파먹었어요. 악어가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올라. 악어떼! 악어가 사과도 먹나봐요. 우적우적 다 먹었어요. 다 먹은 동물들은 여기 옆에서 구경하고 있어요. 배부르니까. 악어도 배부르게 다 먹고 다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더니 날름 날름 후쓱, 후쓱. 누가 먹어요? 동물의 왕 사자. 사자도 고기를 먹는 줄 알았더니 사과도 먹네요. 와삭와삭 날름날름. 그리고 곰발바닥, 엄마 곰, 아기 곰, 아빠 곰 다 왔어요. 곰들도 와서 날름날름 와삭와삭 다 먹고 있어요. 으아, 배부르다. 이렇게 큰 동물들도 배가 불러서 옆에 이제 앉아있어요. 그랬더니 이제 윗부분만 남았으니까 키가 큰 동물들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목이 끼다란 기린, 그리고 코가 손인 코끼리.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과자를 주면은 코로 먹지요. 나름나름. 모두 모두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우와, 배부르게 다 먹었다. 나리야, 어? 비가 내리네? 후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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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두둑. 비가 내려요. 머리에 맞았대, 곰이. 아, 머리를 극적극적 하면서 머리에 찬물 맞았어요. 비가 내리는 거예요. 나루 유모차 타고 가다가 갑자기 비가 내려가지고 다리가 다 이렇게 물에 젖은 적이 있죠? 이게 바로 비예요.
어떡하지? 하지만 걱정 없어요. 왜요? 여기 다 파먹은 사과가 우산 역할을 해주니까요. 우와, 다들 안심이에요. 비를 피했다가 비가 그치면 집으로 갑시다. 이렇게 맛있는 사과도 먹었죠? 비도 피했죠? 일석이조라고 하는 거예요.
안녕, 또 만나요.
안녕, 또 만나요. 사과가 쿵!
We're gonna keep it low key, keep it softly spoken.